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나왔다. 바로 잠금 해제. 스킨은 슬레드, 도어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자, 바로 들어가서 써보자. 어, 근접무기의 폭동방패. 여기 보면은 야, 야야야, 뭐야 이거? 어, 공격이 가능한데? 맞으면은 데미지는 이십으로 엄청 약해. 특수공격을 쓰면은 뭐 특수공격이 없는데? V를 누르면 일단 요런 느낌이고요. 너무 무겁다. 일단 굉장히. 요걸 보면은 일단 이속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음, 일단 뭐 데미지를 흡수하는 것 같고요. 아, 끼고 있지 않을 때 뒤에서 쏘는 데미지로 이게 흡수를 해주네. 보자, 유틸리티가 다 막히는지가 궁금한데. 어, 어, 뭐야? 막아진다, 막아진다. 아, 막아지긴 막아지는데 데미지는 들어오네. 아, 이거 막히긴 막히는데 이게 맞긴 맞네. 얼음 광선은 얼음 광선도 맞고, 지뢰는 아, 지뢰 밑으로 해서 해도 맞네. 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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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들어와. 어, 들어오네? 어, 막히네? 다 막히구나. 어, 막힌다, 데미지. 딱 쓸 때 뒤돌아서 이러면 와, 다 막힌다, 데미지. 야, 이거지. 어, 이러면 활 콤보 이제 카운터 할 수 있다, 이걸로. 아, 데미지 안 막힌다. 아. <laughs> 아, 오케이, 바로 가자, 인게임으로. 바로 가자. 이걸로, 이걸로 다 막아. 어, 활도 맞네, 이게. 이걸로 막고. 뒤돌아서 맞고. 어, 잠시만. 나 체력이 없어. 얘가 활도 막는 것 같아. <laughs> 이러면 어쩔 건데. 어?
나이스.
<laughs> 야, 활로 못 쏴. <laughs> 뒤돌고 있으면. 활 막았죠? 응, 쏴봐. 야?
이야. 쟤, 제 칼이야, 칼.
아, 까비. 어, 어, 저의 카운터다.
카운터 어때? 어떻게?
어, 야, 잠시만.
와, 카운터, 카운터 두 개.
다 막아, 다 막아, 다 막아.
음, 남아, 남아가.
아, 여기 또 온다, 또 온다.
와. 응, 안 통해?
나이스. 오케이, 뒤에 맞고 힐하고. 어디 어디야? 아, 나도 안 보여 근데. 네, 이걸 노렸네.
어, 뭐야.
십 퍼센트 카운터 치라고.
음.
나이스.
나이스.
다 이제 뒤보고 다니겠네 이러면. 나이스.
아, 아직도 사기다, 도끼네.
다 막아 그냥 다 막아. 나 여기서 힐 한번 하고
야, 뒤 쫓아온다, 뒤 쫓아.
이렇게 하면 되지. 나 이런 식으로 게임하면 되죠. 야, 다 막아 그냥 뒤에서 쓰면은. 어, 뭐 하면 나갔어. 막혀가지고. 한 대. 이걸로 막으면 되죠? 막으면 되죠? 한 대 막았죠? 컷. 여기 있다. <laughs> 다 막아 그냥. <laughs> 한 대. <laughs> 두 대. <laughs> 에너지 피스톨 카운터다. 그리고 이 핑구님이 눈물 흘리시겠는데? 여기 한 대 맞추. 어, 저격이네. 야, 저격이면 내 카운. 야, 일로와. 쏴봐, 쏴봐. 절대 안 통하지. 어? 나이스. 뭐야, 나 일 대이야. 안 돼. 아. 아하, 까비. 아하. 오케이, 일로, 일로, 일로. 다 막아줄게, 다 막아줄게. 일로, 일로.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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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응, 싸워, 싸워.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싸워, 싸워. 나 탄 없잖아. 어, 잠시만. 여기 하나 컷. 여기 갖고 다 막아주고. 응, 아니야. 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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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나 왜 근데 이게, 이게 없냐? 오케이. 장전 한번 싹 해주고. 어, 살려, 살려주세요. 쏴보라니까? 쏴봐. <laughs> 일로, 일로, 일로. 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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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봐. 어, 싸봐, 싸봐. 안 돼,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오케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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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하나 컷. 일로, 싸봐, 싸봐, 싸봐. 응, 싸봐. 응, 싸봐. 안 되죠. 응, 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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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봐. 절대 안 되지. 넌 절대로 날 맞출 수 없어. 너는 절대로 날 맞출 수가 없음. 일로, 일로, 일로. 하, 응, 응, 안 돼. 지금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들고. 개사기죠? 아! 어, 일로, 일로. 어, 싸보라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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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탄 없잖아, 이제. 오케이. 굉장히 힐을.
어, 장전, 장전 한 번만. 어딨어, 어딨어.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일로, 일로, 일로. 아니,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일로. 그치, 컷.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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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아, 근데 체력이 없는데? 네, 일로 와봐라니까? 네, 막아줄게, 내가 다. 내가 다 막아줄게. 오케이, 막았죠? 장전해야 되겠다, 장전해야 된다. 돌격! 난 방패가 있다. 어딨어, 어딨어. 오케이, 칠십, 안 돼! 에프비아이 open up! 붐, 붐. 아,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쏴, 쏴. 하나 컷. 한 대, 두 대, 세 대, 컷. 한 대, 한 대, 두 대, 세 대, 컷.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왜 이렇게 안 죽어? 하나 컷. 하나, 한 번, 한 발 쐈다. 한 대, 한 대, 한 대, 한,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컷. 안 돼. 몇 초 안 남았는데. 나 일 킬만. 안 돼. 오케이, 죽였다. 컷. 지지. 자, 이렇게 오늘은 방패를 한번 써봤는데요. 와, 이번엔 진짜 역대급으로 작정하고 낸 것 같습니다. 진짜 이거 개사기예요. 자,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시길 바랍니다. 끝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강바!